제가 목사님께서 저한테 간증을 해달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제가 간증할 게 뭐가 있을까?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 서게 됐을 때 어떤 생각을 하게 됐냐면은, 제가 여러분들보다 나은 것도 하나도 없고 좋은 것도 하나도 없고 가진 것도 하나도 없는데 제가 뭐 이 자리에 서서 여러분들께 뭐 알려드릴 게 뭐가 있고 여러분들께 뭐 깨닫게 해드리고 싶은 게 있지 않습니다. 저는 그러려고 이 자리에 선 게 아니라 아마 저와 같은 경험을 하신 분들도 많겠지만 저는 아까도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다시피 처음에는 주님이 제 곁에 계심을 믿지 않는 자였다가 이제는 주님이 제 안으로 들어와 언제나 저와 함께 하심을 믿게 되는 삶을 비교적 제가 가장 최근에 느끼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그러한 간증을 가장 싱싱하게, 제가 시장에서 장사하잖아요. 싱싱하게 또 이렇게 여러분들께 간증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혹시 제가 누군지 아십니까? 제가 누군지 아십니까, 권사님? 네, 맞습니다. 저는 이찬인데, 전 그냥 진짜 아무것도 없고 어떻게 보면은 남들한테 인사를 받는 직업이 아니라 남들한테 인사를 해야 되는 직업이고, 또 추울 때 추운 곳에서 일하고 더울 때 더운 곳에서 일하는 정말 아무것도 가진 것 없지만 그 누구보다도 행복한 남자 이찬입니다. 아멘. 제가 소개할 때 그 누구보다도 행복하다고 지금 소개를 드렸는데 원래 저는 그렇게 행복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항상 걱정과 근심에 가득 차 있었고, 저희 세대 때 이런 말이 있었거든요. 수포자란 말이 있었어요. 뭔지 아세요? 수학을 포기한 사람, 수포자. 그래서 수포자라고 했었는데 저는 수포자가 아니라 인포자였어요. 인생을 포기한 사람. 그렇다고 해서 뭐 제가 극단적인 시도를 하거나 뭐 그런 적은 없지만 제가 어떠한 노력을 했을 때 그 노력에 따른 대가가 저한테 없고, 그러다 보니까 아, 인생 뭐 있냐? 인생 될 대로 되라. 나 뭐 여기서 성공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 실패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 그냥 나 되고 싶은 대로 내 인생 살아가라. 그래서 정말 뭐 노력도 안 하고 그런 삶을 살아왔어요. 물론 처음부터 노력을 안 한 건 아닌데 제가 중고등학교 때 저희 이제 부모님께서 너 공부 좀 해라. 공부해야지 행복해지고 성공해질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개인과외도 2개나 붙여주시고 학원도 2개나 가고 정말 많은 걸 했어요. 정말 공부도 많이 해봤는데 알잖아요. 공부 10시간 해서 10시간 다 하는 사람은 진짜 대단한 사람인데 저는 10시간 하면서 뭐 딴짓하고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실제로 공부한 시간은 1시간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저한테 엄청난 노력을 한 거죠. 난 10시간 공부했어. 그러니까 그만한 대가가 나한테 와야 돼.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뭐 그런 식으로 노력을 했는데 그렇게 노력을 하니까 뭐 저한테 큰 성공이 있겠습니까? 크나큰 대가가 저한테 왔겠습니까? 전혀 안 왔어요. 그냥 항상 남들만큼, 남들보다 오히려 더 못했던 것 같아요. 항상 그렇게 삶을 살아왔고 공부를 해도 안 되고 그러다가 다들 그 주몽 아시죠? 드라마 주몽. 주몽 거기에서 그 금와왕의 세 아들이 있었어요. 그 대소왕자, 영포왕자, 주몽왕자 이렇게 세 명이 있었는데 대소왕자나 주몽왕자 이렇게 첫째, 셋째는 자기들이 노력을 하고 계획을 하면은 어느 정도 그만한 성공이 있었고 그만한 대가가 정말 크게 찾아왔었어요. 그래서 아, 저렇게 저렇게 했었는데 그 둘째 영포왕자는 전혀 그러지 않았거든요. 자기가 정말 자기 딴에는 정말 노력을 하고 치밀하게 계획을 했는데 그런 식으로 성공이 따르지 않고 언제나 구석에 처박혀서 울고 있고 한심한 놈 소리를 듣는 그런 역할이었는데 제가 그걸 보면서 느꼈어요. 여기서 느껴야 될 게, 아, 저렇게 치밀하게 계획을 안 하고 정말 노력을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걸 느꼈어야 됐는데 그런 걸 느끼지 않고 내가 저것보다 연기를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저것보다 더 한심한 연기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엄마, 나 연기 시켜줘. 엄마, 나 연기할래. 나 저것보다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한 3개월간 떼를 써가지고 연기 학원을 다니게 됐어요. 아, 저 신났죠, 완전. 뭐 다들 저희 학교가 좀 공부하는 분위기의 그런 학교였는데 막 야간 자율학습하고 뭐 이렇게 공부하는 분위기였는데, 아, 너네들 열심히 해라. 나는 가서 연기하면서 놀란다. 이러고 맨날 <laughs> 애들 공부하고 있을 때 저는 뭐 연기 연습한다고 뭐 말만 그렇게 하고 또 가서 이렇게 또 제 딴에는 노력을 했죠. 뭐 그 아시다시피 10시간 노력해도 1시간밖에 노력 안 하는 그런 노력을 했었습니다. 저 혼자서. 그러다 보니까 제가 원하는 대학에 갈 수 있었겠어요? 못 갔죠. 못 가고 그냥 수도권에 있는 작은 대학에 겨우겨우 이렇게 가게 됐는데 가서도 똑같았어요. 제 인생은 바뀐 게 하나도 없었어요. 그러한 성공, 조금이라도 그러한 성공을 했으면은 더 노력을 하고 그렇게 살았어야 됐는데 저는 그렇게 살지 않았어요. 아, 조금 성공했으니까 나 놀아도 돼. 아, 조금 했으니까 술 마셔도 돼. 친구들하고 놀아도 돼. 여자 만나도 돼. 계속 그냥 놀았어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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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한테 남는 거는 군대 영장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 인생 뭐 어차피 저는 인포자니까 인생 될 대로 되라. 군대 가자. 군대 갔다.
군대 가서도 뭐 이것저것 뭐 일이 있었는데 더 듣고 싶으면 저한테 따로 오시고요. 이것저것 하다가 유나를 만나게 됐어요. 유나를 만나게 돼서 유나한테 사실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말했거든요. 군대 딱 전역하고 나서 나 카리스마 있게 나 공부할 거야. 나 여자 안 만나고 나 술 안 마시고 나 친구들이랑 안 놀 거야. 나 공부만 할 거야. 이렇게 되게 카리스마 있게 유나한테 이렇게 말을 했는데 제가 뭐 그렇게 했겠습니까? <laughs> 유나 바로 만나고 <laughs> 유나 너무 이뻤거든요. 또 이 러브스토리도 듣고 싶으면 저한테 따로 오시고요. <laughs> 그렇게 유나를 만나게 돼서 유나가 저한테 말을 했어요. 야, 찬이야. 그때는 되게 이쁘게 말했거든요. 찬아, 나랑 운동 데이트 하지 않을래? 그래서 운동 데이트? 좋아. 운동 데이트 하자. 운동 데이트 하자 했는데 그게 이제 주세움교회 운동이었던 거죠. <laughs> 왔어요. 주세움교회 운동에 왔는데 사실 제 이제 고정관념에는 교회는 되게 따분한 집단이고 보수적인 집단이고 정말 재미없는 곳이다. 이런 곳에서 무슨 운동회를 하고 무슨 재밌게 놀 수 있고, 원래 사람들은 놀려면 술 마시고 이렇게 자기 자신을 조금 버리고 이렇게 놀아야지 정말 재밌게 노는 거다라고 이러한 고정관념이 항상 있었는데 너무 재밌게들 노시더라고요. 예를 들면은 제가 이렇게 새로 왔는데 새로 왔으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같이 이 정도 해주신 건 있지만 본인들이 너무 재밌게들 노시더라고요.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어저께는 저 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장로님이랑 권사님 오셔가지고 뭐라 하는 줄 아세요? 저한테? 일하냐? 이러는 거예요. 장로님이. 야, 너 일하냐? 이래. 저 일하고 있잖아요. 그러더니 갑자기 핸드폰을 켜서 그 권사님이랑 뚝섬유원지에서 눈 내려가지고 같이 하트하고 막 손잡고 이런 거 사진 막 이렇게 보여주면서 나는 놀고 왔다! 막 이러고 막 가시더라고요. 아유 참. 아니 사실 세상의 부부들은 그 정도 이제 저희 어머님 아버님 세대쯤 되면은 손도 안 잡는다 그러잖아요. 아, 가족들끼리 무슨 손을 잡냐 이런 식으로 가족끼리 손 잡는 거 아니다 이러면서 하는데 아우 두 분이서 손도 잡고 막 하트도 그리시고 하는데 너무 보기가 좋더라고요. 근데 우리 교회 분들이 대부분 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정말 배운 게 맞는데 뭐 아무튼 제 첫 번째 고정관념이 거기서 깨졌어요. 아, 교회가 생각보다 보수적인 집단이 아니고 재미없는 집단이 아니구나. 한번 나가보자. 그래서 나갔어요. 사실은 뭐 유나 보려고 나갔죠. 장모님한테 잘 보이려고 나갔고. 그리고 나갔는데 근데 그러면서 제 인생을 진짜 바꾸게 되는 계기가 되는 딱 두 글자가 있었어요. 혹시 뭐일 것 같으세요? 어? 호주? 뭔 호주야. 그 두 글자는 감사였어요. 감사. 정말 뻔한 말이지만 항상 주위에서도 많이 들었었어요. 감사하며 살아라. 감사할 줄 알아야 된다. 이렇게 항상 이렇게 많이 들었는데 한 번도 와닿지가 않다가 저희 목사님께서 말씀을 해주실 때 저한테 그 감사라는 단어가 되게 와닿았어요.
저는 지금까지 무슨 일이 있고 무슨 조그만 노력을 해도 성공을 하면은 감사할 줄 모르고 내가 잘해서 된 거다. 혹은 내가 실패하면은 아, 쟤가 못해서 내가 이렇게 된 거다. 저것 때문이다. 이것 때문이다. 항상 탓하기 바빴었는데 목사님께서 이렇게 감사하며 살아봐라. 인생이 훨씬 더 행복해질 것이다 라는 말씀을 저한테 해주셨는데 저한테 해준 게 아니라 설교 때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해주셨는데 그래, 뭐 감사해봐서 나한테 뭐 손해볼 게 있겠냐. 한번 감사하면서 한번 살아보자. 한번 감사해보자. 그래서 이제 그거를 제 인생에 적용하기 시작됐어요. 남들은 로또 복권이 당첨되고 뭐 되게 되게 막 큰 일이 해결이 돼야 그런 걸 기적이라고 말하잖아요. 저는 제 인생의 기적은 여기서부터 시작됐다고 생각을 해요. 감사할 줄 알고 그렇게 할 때부터 제가 제 인생은 기적이 시작됐어요. 학교에서 진짜 조금 큰 배역을 이렇게 제가 오디션을 봐서 따냈을 때 그때 한번 감사해봤습니다. 아, 주님 감사합니다. 저한테 이런 것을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라고 이렇게 감사를 하게 됐어요. 옛날 같았으면 그렇지 않았겠죠. 아, 나 또 열심히 했네. 아, 찬이 칭찬해. 가서 술 먹고 친구들이랑 놀아. 이랬겠죠. 하지만 제가 그 감사함을 주님께 고백을 했을 때 제 마음에는 아, 더 노력을 해서 더 좋은 걸 얻어라. 더 겸손해라. 이런 식으로 계속 제 마음에 이렇게 감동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계속 그 감사를 하고 그런 큰 것에 감사를 하다 보니까 작은 것에도 하나하나씩 감사를 하게 되더라고요. 맛있는 것을 예를 들면 이렇게 많은 가게에서 한 가게를 들어가서 한 메뉴를 시켰는데 그게 너무 맛있는 거예요. 아, 주님 맛있는 음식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뭐 어디 길을 가다가 뭐 다칠 뻔했는데 안 다쳤습니다. 그럴 때 아, 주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제가 감사함을 고백을 하다 보니까 정말 많은 것들이 저한테 바뀌었어요. 되게 항상 부정적인 감정이 저한테 가득했었고 안 좋은 생각들이 항상 가득했었는데 그 감사함을 함으로써 그 조금의 조금의 그 제 노력의 대가에 그 이렇게 대가를 받게 되고 조금씩 조금씩 제가 성장하게 되는 걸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저희 학교에서는 되게 좀 어느 정도 이름이 있는 좀 유명한 사람이 됐었어요. 계속 감사 감사 감사하다 보니까. 그래서 아, 감사하니까 이렇게 얻을 수 있구나. 그러다가 이제 제 인생 일대의 위기가 찾아옵니다. 유나가 공부하러 해외로 떠나겠다는 거예요. 나를 떨어뜨리고 싶어서 그랬나? <laughs> 아무튼 그렇게 이제 해외로 가겠다고 해서 저는 학교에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느 정도 성공을 해서 계속 계속 이 길로 가고 싶었던 사람이고, 유나는 이제 그 더 넓은 세상을 보고 싶은 그거였는데 제가 기도를 했어요. 사실 저 그 전까지는 계속 교회를 다녔는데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 나는 23년간, 24년간 주님께 한 것도 없고 교회에 대해서 한 것도 없고 아무것도 한 게 없으니까 너는 주님께 뭘 바라면 안 돼 라고 저는 저 혼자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은 23년, 24년간 저는 그렇게 배웠거든요. 너가 무언가를 바라고 너가 무언가를 원하고 얻고 싶을 때는 그에 합당한 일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그거를 얻어라, 그거를 바래라, 이렇게 항상 저는 그렇게 배워왔기 때문에 주님께 감사하는, 주시는 것에는 감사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어떻게 해주세요, 어떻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할 줄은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왜냐면은 아까도 말했듯이 그렇게 세상에서 그렇게 배웠기 때문에요. 그래서 기도를 했습니다. 주님, 처음으로 해봤어요. 아씨, 뭐 어떻게 되겠어. 주님, 저 어떡할까요? 이게 두 마리 토끼 다 잡고 싶은데 나를 떨어뜨리고 싶어서 외국에 갔는데 내가 그걸 놔줘야 되나, 아니면은 쫓아가서 아주 그냥 끝까지 그냥 거머리처럼 붙어 있어야 되나, 이렇게 계속 생각을 했는데 한 간증 보면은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저한테 말씀을 주셨다고, 제 마음속에 말씀을 주셨다고 이렇게 하는데, 저는 아직 그 믿음이 조금 부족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저한테 들리진 않았어요. 야, 자나, 너 해외 같이 나가라, 뭐 이런 식으로 음성이 들리진 않았는데 제 마음속으로 이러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너 얻는 게 더 중요하냐? 유나가 더 중요하냐? 너의 꿈이 더 중요하냐? 전 뭐 제 생각에는 유나가 더 중요하니까 그러면은 유나랑 한번 같이 가봐라. 이런 생각이 저한테 들더라고요. 그게 하나님의 음성을 그렇게 뭐 말한 걸 수도 있지만 저는 그렇게 느꼈어요. 아, 이게 하나님의 음성이구나라고 저는 그렇게 느꼈습니다. 그래서 갔어요. 저 진짜 꽤나 학교에서 이름이 알려지고 있을 때 그냥 다 버리고 따라갔습니다. 그래서 갔는데 항상 이제 이 한국에 있으면은 저희 엄마 아빠도 계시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어려운 일 있거나 힘든 일 있으면은 엄마 어떻게? 아빠 어떻게 하면은 어느 정도 해결이 됐거든요. 근데 해외에 나가니까 엄마 어떻게 해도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없어요. 아빠 어떻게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없었어요. 그냥 저랑 유나 딱 이렇게 덩그러니 진짜 말도 안 되는 이상한 나라에 가가지고 아무것도 저희가 한 일에 대한 책임은 다 저희가 져야 되고 저희가 모든 것을 결정하면 다 거기에 계획을 다 너네가 짜고 다 너네가 행해야 돼. 그러다 보니까 가면 갈수록 너무너무 힘들어지더라고요. 그렇게 살아보지 않았으니까. 항상 조금 어려운 게 있으면 엄마 아빠한테 물어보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물어보고 그러다 보니까 정말 정말 어려웠는데 그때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한번 기도를 해봤어요. 주님, 저 일주일 후면은 집 방 빼줘야 돼요. 다른 데 가야 되는데 어떡하죠? 저희가 살 수 있는 집을 좀 허락해 주시면 안 될까요? 주님, 저희 이제 생활비가 없어요. 저희 그 일자리 구해야 돼요. 주님, 지금 당장 내일 또 저희가 먹을 게 진짜 부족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계속 이런 식으로 기도를 했어요. 제가 믿지 않는 사람이라 그랬던지 주님께서 항상 교회를 통해서 저한테 그 은혜를 허락하시더라고요. 그 코리아 포스트라고 그게 있어요. 한인 그 커뮤니티가 있는데 거기에 어떤 분이 글을 올린 거예요. 아, 자기 한국에 2달간 갔다 올 건데 자기 집이 비니까 엄청 저렴한 가격에 이 집을 렌트해 주겠다. 그걸 보고 그 기도를 하고 그걸 보는데 그게 딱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어? 가야겠다. 가서 이제 그 사람이랑 얘기를 하니까 또 그분이 또 교회를 다니시는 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면은 우리도 교회 다니는 사람이 우리 집에 들어와서 있으면 좋다. 아, 되게 커요. 방도 많고 집도 되게 저희 그 예산에 보다 훨씬 적은 금액이었지만 되게 좋은 집이었어요. 방도 많고. 그래서 아, 그러면 저희가 들어가서 2달간 살겠다. 그래서 정말 집도 주셨고 먹을 거 없다 그러면은 진짜 말도 안 되게 그 교회 권사님들이나 집사님들이 먹을 걸 항상 갖다 줬어요. 뭐 짜장, 뭐 카레 막 그런 거 되게 한국 음식 귀하거든요. 외국에서 항상 거기서 이렇게 해서 갖다 주시고 또 뭐 일자리도 그 교회 한인분들이 사장님들이 또 되게 많잖아요. 그렇게 이렇게 아름아름 이렇게 해가지고 또 소개시켜 주셔가지고 또 일자리도 구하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어떻게 이게 사람이 이런 일이 계속 벌어지는데 주님이 계심을 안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믿게 됐어요. 그래 막 되게 진짜 주님이 계시나? 내가 이렇게 기도를 하면은 내가 주님께 구하면은 이런 게 구해지나? 계속 이러한 생각을 하면서 계속 기도를 하게 됐죠. 정말 사소한 것 하나하나까지도 다 기도하면서 감사하면서 그렇게 삶을 살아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뉴질랜드 와서 배운 게, 아, 기도하고 주님께서 너가 주님의 일을 하지 않더라도 너가 주님이 살아계심을 믿고 주님이 너 안에 들어올 수 있다는 것을 믿으면은 주님은 너한테 조그만 것이든 큰 것이든 언제나 해줄 수 있는 분이다. 정말 항상 너를 사랑하시고 너와 함께 하시는 분이다라는 걸 느끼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그때부터 감사할 줄 알고 기도할 줄 아는 삶을 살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한국에 돌아오게 됐는데 그때도 기도를 했어요. 주님, 제가 어떤 걸 해야 될까요? 어떤 걸 하면서 살아야 그래도 남들 보기에 부끄럽지 않고 쟤 좀 성공했네? 쟤 좀 행복해 보이네? 이런 삶을 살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주님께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님?
그래서 그때도 저는 주님의 음성이 들리진 않았습니다. 근데 제 마음에 그게 진짜 말도 안 되게 그 글자가 딱 저한테 딱 생각이 들더라고요. 주님 어떻게 할까요? 주님께서 일단은 너 결혼하고 싶은 것 아니냐. 그러면은 결혼하기 위해서는 너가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야 되고 하고 싶으니 너 꿈도 생각하고 꿈도 이루고 싶으니 일단은 가정을 이뤄서 너가 할 수 있는 모든 일들을 하면서 돈을 벌고 그 이후에 한 30대 중반 후반 정도에서 오디션 프로그램 있잖아요. 슈퍼스타 K 그런데 한번 나가서 해라. 해봐라. 그러니까 제 마음이 그렇게 된 거예요. 예를 들면은 제 꿈을 포기하고 일을 하게 되면은 일하면서도 되게 힘들었겠죠. 아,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어? 내 꿈이 있는데. 아, 내 꿈은 이건데 내가 이걸 하면서 진짜 실패한 것 같다. 정말 아까도 말했듯이 좀 시장에서 이렇게 장사하는 일을 하다 보니까 아, 진짜 힘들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주님께서는 아, 너 30대 중반에서 후반에 너가 원하는 대로 슈퍼스타 K 뭐 그런 뭐 오디션 프로그램에 나가서 성공하든 안 하든 일단은 해봐라. 대신 그래서 그 동안에는 노력을 해라. 이런 식으로 제 마음에 감동이 주더라고요. 그래서 일을 하는 동안에도 일주일에 한 번씩 꼭 레슨을 받거든요. 나중에 그 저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일을 하다 보니까 제 꿈도 저는 제가 잡은 것 같고 아직 기약이 있으니까요. 제 꿈도 제가 잡은 것 같고 또 일도 주님께서 항상 함께 해주셔서 정말 잘 됐거든요. 정말 잘 됐어요. 처음엔 1, 2년 정도 정말 잘 되다가 직원분들도 두 분이 계시고 정말 되게 잘 됐었는데 이제 그렇게 레슨 받고 살다가 또 이제 세 번째 저한테 또 변곡점이 찾아오는데 거래처들이 있고 어느 정도 책임을 져야 되고 그러한 자리에 있다 보니까 이거는 이래서 안 되고 저 일은 저래서 안 되고 계속 이런 문제들이 한 군데 두 군데 계속 이렇게 터지더라고요. 아마 많은 분들이 그러셨을 거예요. 진짜 계속 이렇게 문제가 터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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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제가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거예요. 아, 이거는 내가 할 수 없다. 또 나 원래대로 인생 포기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지? 진짜 말도 안 되게 큰 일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지금 장모님이나 저희 엄마 아빠한테 물어봐도 제가 원하는 답은 없었어요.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런 건 없었고 그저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런 생각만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한창 이제 일을 할 때 새벽 5시에 일어나가지고 이제 물건을 떼러 가거든요. 그때 이제 그 찬양을 들으면서 이렇게 새벽 물건을 떼러 갔는데 그때 분위기가 좀 슬펐나? 좀 되게 막 해가 떠오를 때라서 그런가 아까 그 제가 찬양했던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라는 그런 찬양이 나오는데 정말 저 진짜 울음 없거든요. 저 유나한테 물어보면 저 진짜 한 번도 운 적이 없어요. 유나 만나면서. 근데 진짜 막 갑자기 눈물이 저도 모르게 막 엄청 나오는 거예요. 진짜 저 막 간증 이런 거 들을 때 말하잖아요. 아, 갑자기 눈물이 왜 나와? 저도 이런 생각 많이 했거든요. 제가 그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그런 찬양을 들으면서 제가 눈물을 엄청 막 펑펑펑펑 쏟는 거예요. 그게 너무 그렇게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나를 이렇게 안심시켜주는 말이 너무 좋아서 아마 제가 엄마 아빠한테 또 장인 장모님한테 듣고 싶었던 말이 그거였나 봐요. 위로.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너 할 수 있다. 이런 말을 제가 듣고 싶었나 봐요. 저희 장모님 그리고 저희 엄마 아빠는 해결책을 항상 주려고 했었으니까 그거를 듣고 제가 너무 감동이 돼서 그냥 포기하고 그냥 다 접고 다른 거 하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 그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넌 뭐든지 할 수 있을 것이다. 언제나 너와 함께 하실 것이고 나는 그 어떤 것보다 큰 사람이고 나는 산성이고 난 너의 요새고 난 너의 희망이다. 언제나 너와 함께 할 거니까 문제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한번 해결해 보자 라고 저한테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아 그래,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한번 해결해 보자. 하나하나 해보자. 하나하나 이겨내 보자. 그래서 하나하나 했어요. 그러니까 해결하고 나니까 사실 별거 아닌 일인데 그 해결하기 전에는 정말 큰 일이었거든요, 저한테. 그래서 하나하나 이렇게 해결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그 위기가 기회가 된다는 말이 있잖아요. 되게 더 제가 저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거죠. 그래서 그때 느꼈어요. 아, 이렇게 힘든 일도 주님께 다 맡기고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께 기도하면 주님께서는 더 크게 큰 행복으로 우리와 함께 할 것이다라는 이렇게 말씀을 저한테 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지금까지는 감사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고 주님께 제 잘못한 거, 저희가 해결해야 될 문제 이렇게 다 내려놓고 주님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때 이후로 제가 좀 변했던 게 원래는 막 되게 뭔가 시련이 오고 위기가 오고 그런 시험이 들 때 제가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 어떻게 이겨낼 수 있지? 아, 어떻게 해야 돼? 나 진짜 너무 무섭다. 이런 시련과 위기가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는 그런 위기가 와도 진짜 무섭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주님이 저와 함께 하시니까요. 네, 진짜 무섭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야, 너 백 있어? 야, 너 백 뭔데? 나 백 이재용이야. 나 백 정몽주야. 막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저는 그 사람들보다 더 큰 저한테 백이 있습니다. 바로 주님이죠. 네, 진짜 그 백이 제 백이죠. 제 백입니다. 그 백이 제 뒤에 저와 함께 하신 걸 믿으니까 정말 두려울 게 하나도 없고 어떤 일이 와도 저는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물어봐요. 야, 교회 왜 가? 야, 주일날, 일요일날 쉬어야지. 너 하루 쉬잖아. 교회 왜 가? 놀자, 놀자. 제가 딱 7년 전에 그랬어요. 친구들한테. 야, 교회 왜 가? 나랑 놀자. 근데 저는 이제 이렇게 말해요. 야, 너네 진짜 좋아하는 맛집 있니? 진짜 맛있는 맛집 알아? 맛집 안다. 너 거기 왜 가? 맛있으니까, 좋으니까 가지. 나 그래서 교회 간다. 내 맛집은 교회다. 그래서 그 맛집도 제 맛집이니까 남들한테 소개시켜주고 싶은 거죠. 교회 다녀봐라. 주님 믿어봐라. 얼마나 좋은지 아냐. 그래서 항상 이제 애들한테 얘기할 때 제 인생이 주님을 믿지 않기 전에는 항상 이 상태에서 위아래 롤러코스터 이렇게 찾다 그러면은 주님을 믿고 나니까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런 평온이 항상 기본적으로 여기 있어요. 제 인생에 여기서 뭐 등락이 조금 있겠죠. 근데 항상 기본적으로 여기 있다 보니까 제가 훨씬 더 긍정적이게 되고 감사하게 되고 그러한 삶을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많은 사람들이 물어봐요. 너 원래대로 살면은 뭐 고등학생으로 돌아가면은 초등학생으로 돌아가면 중학생으로 돌아가면 돌아갈 거냐? 안 돌아가. 난 지금이 너무 행복하거든. 난 지금이 가장 행복하거든. 유나도 물어봐요. 나 만나기 전으로 가서 다른 여자 만날래? 안 만나. 너 만날 거야. <laughs> 잘못 말하면 큰일 나죠? 너 만날 거야. 너 만날 거고. 사실 유나를 만나게 돼서 이제 제가 주님을 만나게 됐잖아요. 그래서도 유나를 만난다고 이렇게 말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제 간증은 여기까지고 찬양 한 개 하고 싶어요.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할 것이 없습니다. 정말 제가 요즘 되게 많이 듣는 찬양이고 되게 너무 저 같은 사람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에 너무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저희 이 찬양 하고 싶습니다. 나의 평생에 가장 복된 일은 내가 예수님을 만난 것이라. 나의 평생에 가장 잘한 일은 내가 예수님을 주로 섬긴 것이라.
이 세상 살 동안 내가 걷는 길이 때론 험하여서 넘어질 때도 주의 강한 손이 나를 붙드시니 나는 예수님만 주로 섬기며 살리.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니 내가 걸어갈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예수 이름 부르며 살아가리라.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